아, 여기가 이상한 거 나올 때다. 그럴 때 제가 다 이렇게 제 얼굴로 가리고, 여기가 이상한 거 나올 때 다 또 가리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 마시죠. 근데 1화부터 설마 야스를 하겠어? 안 하겠지. 1화인데. 아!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향단이가 아니고요. 오늘 제가 바로 레진 코믹스에 나오는 아씨라는 만화의 코스프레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아씨 아시나요? 이건데 제가 지금 이 복장을 코스프레 한 거예요. 보시면은 어때? 비슷하죠? 똑같죠? 아씨라는 만화에 나오는 이 썸네일 캐릭터를 코스프레 해봤고요. 오늘은 제가 레진 코믹스에서 특별하게 홍보하는 만화 세 가지를 같이 보고 또 나머지도 같이 보고 여러분들한테 그 코인도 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할 거예요. 즐거움과 은밀함 사이. 꺄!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현재 이렇게 6가지 웹툰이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laughs> 던전 속 사정, 일상생활 가능하세요? 살맛, 아씨, 밤에 쓰는 흥부와 놀부, 어떤 이벤트를 하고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 레진 가입하고 30코인 받기. 이거는 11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네, 11월 30일까지 이번 달에만 하는 이벤트인데요. 회원가입을 하고 성인 인증을 하면은 3코인을 준대요. 그리고 작품별 에피소드 1개 이상 보면은 1코인을 준다고 합니다. 코인 상품 3만원 이상 결제 시 21코인을 또 이렇게 주신다고 해요. 추가로. 자, 그리고 레진 공식 계정을 팔로우하고 가입을 인증하면은 30코인을 또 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 현재 이벤트 중인 웹툰은 이렇게 6가지인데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예, 저희 트위치 레바님이 그리신 던전 속 사정이고요. 저는 항상 이 웹툰 제목을 볼 때마다 무슨 뜻일까? 제목이 약간 중의적 의미일까? 이런 <laughs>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거 야한 만화예요? 이거 19금 만화예요? 지금 여기에 보이는 화면으로는 그렇게 19금 같지 않은데. 세 번째 웹툰, 일상생활 가능하세요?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그녀들과 설레는 오피스 로맨스, 그리고 살맛, 전생의 나라를 구했습니다. 에우리디케의 환생인 그녀에게 찾아온 오르페우스, 그녀의 사랑을 독차지할 남자는 누구? 아, 하렘물인가봐. 그러니까 얘가 그 여자 주인공이고 남자가 엄청 여러 명 나오는. 이거 다음에 아씨. 건장한 청년으로 자라난 돌쇠는 신분을 이겨내고 아씨와 사랑할 수 있을까? 아씨, 저 뵙겠습니다. 돌쇠라 하옵니다. 돌쇠야! 자, 그리고 밤에 쓰는 흥부와 놀부. 흥부의 아내를 오래도록 짝사랑한 놀부. 이거 한번 대사를 봐보자. 오늘 저녁에 잠시 저희 집에 들리실 수 있나요? 얘가 흥부의 아내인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얘가 놀부 아내인가? 헉! 아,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6가지 이벤트 중인 웹툰을 봐봤는데요. 여러분들 뭐가 제일 봐보고 싶으세요? 우선은 제가 홍보해야 하는 웹툰인 아씨를 한번 첫 번째로 같이 시청해볼게요. 으아! 자, 근데 이거 썸네일, 아, 이거 같이 봐야 되는데. 1화 정도는 괜찮겠지. 저 근데 이거 제 전공이거든요. 그 만화 더빙하기. 왜냐면은 장래희망이 성인 웹툰 작가예요. 그래가지고 딱 이렇게 보다가 아, 여기가 이상한 거 나올 때다. 그럴 때 제가 다 이렇게 제 얼굴로 가리고, 여기가 이상하고 나올 때 다 또 가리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 마시죠. 근데 1화부터 설마 야스를 하겠어? 안 하겠지. 1화인데. 하고 있어요. 두근두근. 아! 죄송합니다. 자, 봐볼게요. 아씨. 곽성진 장군 댁은 재력이 나쁘지 않다고 들었다. 앞으로 배골는 일은 없을 것이야. 네. 여기 이 녀석 노비 문서입니다. 노비야 무려? 네 이름이 돌쇠구나. 돌쇠쿤? 먼 길을 온 터라 많이 지쳐 보이는구나. 다른 하인을 불러 아이부터 먼저 씻기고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히거라. 와, 바로 미시 목소리 온 되는데? 어머니, 이거 보세요. 어머나? 허! 아씨, 처음 뵙겠습니다. 전 돌쇠예요. 헤헤. 안녕, 난 소희라고 해. 잡히기만 해봐! 놀고 있어. 오늘 해지기 전에 잡긴 틀린 것 같은데? 야, 아씨는 무슨 아씨? 너희 바보 아니야? 잡았다! 헉. 아씨 설레버려. 헉. 아씨, 죄송해요. 여름인 줄 알았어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저 아직 엄마도 못 봤는데. 저 가진 건 몸뚱아리밖에 없다고요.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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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장군님! 나라를 지키시느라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맨손으로 범도 때려잡는다는 곽 장군님이시구나. 장군님은 귀가하시면 수저를 뜨기 전에 꼭 먼저 하는 게 있어. 바로바로 흠흠흠흠 기력을 보충하는 행동이야. <laughs> 잠깐만, 대사가 그 밥을 먹기 전에 다른 거를. 장군님 오셨어요? 밥부터 드시겠어요? 목욕부터 하시겠어요? 아니면 약간 이렇게 하면은 어흥 나는 당연히 너지 이러면서 하신대요. 그래가지고 그 장군님한테 밥을 주고 밥을 이렇게 주고 병풍 뒤에 숨었는데, 근데 거기서 공주님 안기를 한 장군님이 마님을 이렇게 들고 배고프실 텐데 식사를 먼저 드시지요 장군님. 핫 핫 핫. <laughs> 저는 부인이 더 중요하옵니다. 밥 같은 건 필요 없어. 부인 보고 싶었어. 장군님, 저 또한 그리웠사옵니다. <laughs> 옷을 모두 벗어보시오. 약간 이렇게 부인의 알몸을 <laughs> 빨리 보고 싶소. 허허허, 남도 아니고 남편이지 않소. 뭐가 그리 부끄러우시오. 아, 진짜야. 어서 벗어보시오. 네. 스르륵. 두근두근 스르륵 하고 있어요. 두근두근. 아! 죄송합니다. 아, 재밌다. 자, 우선 여기까지 마님이래. 아씨. 네, 아씨를 봤는데요. 웹툰 제목은 아씨인데 마님만 나오네. 아씨 언제 나오냐. 아, 아씨가 어른 되고 나서가 궁금하다. 나는 보고 싶다.
다음 웹툰, 제가 또 다음에 같이 시청할 웹툰은 자, 살맛을 봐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하렘 장르죠. 물론 여러분들은 하렘을 좋아하고 이건 역하렘이지만 그것도 한번 같이 시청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좀 더 건전해 보이는데? 살맛, 전생의 나라를 구했습니다. 아, 약간 그 배경이 좀 올림푸스 신전이야. 그대의 눈을 볼 때마다 분명 잠시만. 띠링 띠리링 띠리링. 아, 뭐지? 꿈이었나? 아, 분명 어젯밤에 알몸에 금발머리를 한 남자가 나왔던 것 같은데. 이름 모를 미남 미녀가 로맨틱한 애정행각을 벌이는 꿈을 꾼 지 벌써 10년째. 가끔은 너무 생생해서 꿈이 아니라 전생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곤 한다. 이런 망상을 하는 나 INFP인가요? 오늘부터 교수님이 중국으로 출장을 가는 날이네. 별일 없겠지? 룰랄라라. 네? 여권을 두고 오셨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공항으로 와달란 말씀이시죠? 평소와 같은 일하는 일상을 지내고 있는 우리 여자 주인공, 아직 이름도 모름. 근데 여기서 갑자기 멋있는 남자가 입국을 하는 걸 봤어요. 크리스 사마! 여기도 봐주세요, 크리스 사마! 아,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이렇게 넘어지려는 여자 주인공을 크리스 씨가 <laughs> 어디 다친 곳은 없으신가요? 그러던 크리스 씨가 여자 주인공의 귀 뒤가 빈대에 물린 자국을 발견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진짜 육수 아니에요. 저 흑화 육수 아니에요. 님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저 스토커 아니에요. 저 사생 아니에요. 찾았다. 그 순간 내 귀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다. 아야, 귀야. 헉! 자, 이렇게 크리스 씨가 키가를 해버립니다. 나는 호흡 곤란으로 기절을 해버려. 아, 1화부터 벌어지지 않는 <laughs> 일들이 다 일어나 버리네. 나는 한복 입었으니까 밤에 쓰는 흥부와 놀부도 보고 싶고 던전 속 사정도 보고 싶고. 아, 이거 봐볼까? 흥부와 놀부 봐볼까? 아이고 형님, 동생을 나가라고 하니 얘가 흥부구나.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이 엄동설하네. 아, 존나 어이없네. 흥부가 기가 막혀. 야, 이 새끼야, 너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 애들은 비엔나 소시지 마냥 줄줄이 낳아놓고 너 서당 다닐 때 애들 패고 다닌 거 깽값도 내가 물어줬지. 학자금 대출도 내가 갚아줬지. 언제까지 내가 네 뒤치다꺼리 해줘야 해. 방빼! 아주버님, 애들 겨울옷이 부족하니까 내년 봄까지만이라도 머물게 해주면 안 될까요? 아휴, 백수놈이 뭐 그리 바쁘다고 집에 전등 하나 안 갈고 나돌아다니는지 원. 그래도 아주버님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우리 그이는 잘하는 거는 그거 하나밖에 없고 돈도 못 벌고 전등도 못 깔고. 어?
우당탕탕! 잠깐만. 아, 이거 참 의자가 말썽이네. 자, 이렇게 럭키 스캡에 따단. 이 날씨에 내보내는 거는 말할 수 없지. 당신 사람이야 짐승이야? 아, 생활비라도 내놔. 이렇게 말썽쟁이 흥부가 있고요. 놀부 안에도 나옵니다. 마땅히 사내라면 맨몸으로 세상에 던져놔도 제 먹을 길은 찾아간다지만 딸린 처자식이 내시니 당신이 알량을 베풀어주는 게 어떻소? 10년 무이자로 빌려줄 테니 그걸로 뭐라도 해봐라 제발 흥부야. 이 미친놈아, 애만 낳지 말고. 300냥이나? 흥부가 찾아와서 행패를 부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쫓아내죠? 왜 쫓아내? 달라면 줘야지. 명장면 나옵니다. 미친년은 몽둥이가 약이고 철썩 우는 아기는 쌀밥이 보약이지. 옛다 쌀밥. 형수님? 내 싸대기를 때린 여잔 너가 처음이야. 헉! 잠시만. 이거 뭐야? 아니, 너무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에. 무슨 일로 저를 부르셨나요, 형수님? 이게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 아느냐? 말을 다룰 때 쓰는 채찍 아닌가요? 형수님, 낮에 소송 피운 것에 대한 벌이라곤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닌가요? 많이 아팠니? 그만할까? 고개를 들어봐라. 흥부야, 17에 첫 아이를 낳았다고 들었다. 새 아이의 아빠치곤 꽤 앳된 얼굴이야. 마구 괴롭혀주고 싶구나. 아무튼 밤에 쓰는 흥부와 놀부를 봤는데 이렇게 체인지를 해가지고 서로 즐거운 밤을 보내고 있고요. 여러분 3화 꼭 결제해서 봐보세요. 진짜 저희 3코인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11월 30일까지 신규 가입하고 30코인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진행하고 있어요. 기간 내에 가입하고 성인 인증을 하면 3코인, 프로모션 하고 있는 웹툰을 하나 보면은 1코인, 그리고 기간 내에 가입하고 코인을 3만원 이상 결제하면은 21코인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수련수련 팬분들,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하는 이벤트입니다. 유튜브에 제가 이 레진 코믹스 영상을 편집해가지고 올릴 거예요. 그 아련코련의 아찔한 더빙 동탄 레진 코믹스 이걸 딱 올리면은 거기다가 댓글로 레진 19금 작품을 추천해주시고 추천하는 이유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댓글로 아씨를 추천합니다. 왜냐면 아씨를 볼 때마다 수련수련님이 생각이 나거든요. 크크크. 뭐 이렇게 추천하는 19금 웹툰과 추천하는 이유를 남겨주시면은요, 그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20코인씩, 20코인이면은 한 3일 정도 외롭지 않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수련수련이었습니다. 그럼 안녕!